어디 어디?
같이 죽자.
애플님 어디에요?
여기, 여기.
애플님 여기요.
흑마무 깔아요.
근데 제가 이거 흑마무 깔아야 돼요.
어?
흑마분.
그러면은 저는 여기 있어야지.
키키키키.
저 콧바람 초행이에요.
에?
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
물음 맞아야지.
정말.
음, 맞아요.
<laughs>
아,
걸려야지.
<laughs>
흑마 따라가면 안 돼요. 아셨죠?
아, 오케이.
본인이 흑마면요?
아, 이거 따라오면
이런.
본인이 흑마면
빨리 흩어져요.
아카바님 어디에요?
기도하세요.
흩어져.
<laughs>
어, 뭐야, 댄님 왜 일로 와요? 저리 가, 저리 가라고.
불길해, 불길해.
저리 가라고.
흑마 따라가면 안 돼요. 시작했다.
흑마가 쫓아오면 어떡해요?
그러면은 도망쳐야죠.
음률님 따라가요.
아카바님 거기 있으면 안
음률님.
따라라라.
좋아요.
어?
음률님 믿어요.
아!
오! 나 뭐야?
으아!
아,
아, 나이스.
아.
나이스.
아, 댄님.
아,
따라라라따.
아, 아, 나 흑나무,
아.
따라라라.
내가 흑나무 깔아놓고 절로 갈 거야.
아, 예.
와, 여기 계속하네.
예.
다 떨어져 버려라.
어? 수루님 날라갔다.
어.
수루님 날라갔다.
네, 내 다음 무적의 중앙자리. 안, 안 날아가는데?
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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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리카스님 안녕.
어, 세아님이 살아있네?
아, 세아님 날라갔으면 좋겠다. 일, 일직선으로 해갖고 세아님 날라갔으면 좋겠다.
어.
<laughs>
따!
어.
오, 아슬아슬.
오.
아, 일직선파 나오고 세아님 날라갔으면 좋겠다.
예.
아,
일직선파, 일직선.
수린님 다른 거에 죽은 거예요?
산 거야, 산 거, 일직선. 오?
어?
아, 아, 아.
어,
우밀님 간다.
아싸.
우밀님
간다.
안녕,
간다.
수련님
안녕.
이거 할까 했는데 아니다.
저거 실패한 거 아니에요?
와, 세연이
아싸,
와,
성공했어.
칠천오백.
성공이다.
이야.
와.
아, 부러워.
초코보 매칭.
아, 이거 하는 거 진짜 모르는데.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
깜짝아.
가자.
세아님.
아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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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피해.
아,
아이,
아!
아, 못 먹었어. 이- 아니!
야, 뭐, 아!
쪼삐, 쪼삐 눈보라 누구예요?
아, 누구야?
<laughs>
오, 오.
빛이 누구야, 이거? 선어브.
<laughs> 해변이야, 해변?
막어, 막어, 막어.
달려, 달려.
나 체력이 왜 다 털렸지? <laughs>
아우, 힘들어.
아, 못 먹었어.
아, 못 먹었. 아, 누구세요?
리카스, 리카스님, 저 빨간 거? 뭔가 위험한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이거 밟으면 안 돼.
가면 안 될 듯.
어? <laughs>
어, 체력 없어, 벌써.
얌얌얌얌.
나, 나, 체, 나 체력 털렸어요.
<laughs>
어, <laughs> 망했어.
아,
오메, 오메가 누구예요?
구름 나와요, 구름.
저요.
뭐야?
어, 이번엔 나 꼴등할 것 같은데?
언니, 언니, 바이.
안 돼! 망했어요.
오메가 세 체력 왜 그래요?
<laughs> 다 털렸어요, 체력. 어, 이것도 뭐, 저것도 뭔가 위험한데? 자, 축복해야 가자. 그렇지?
음, 안녕.
<laughs>
어, 힘들어.
너무해.
아니 왜 기어가 이분?
누가 테러했어요.
아, 너무 웃겨.
시작하자마자.
좋아, 이번 거. 체력 교환 있다.
아,
나 영 퍼센트인 거 알죠, 다들?
<laughs>
아, 어, 뺏겼어, 체력 교환. 안녕, 리카스님. 어, 같이.
같이 해요.
<laughs> 너무, 너무 우리 치열한 거 아니에요? 꼴찌끼리? <laughs>
블로킹, 블로킹.
아, 힘들어.
<laughs>
아, 힘들어.
아, 웃겨. 아,
아이. 야.
지극히 개인전이죠.
저,
어떻게 가는 거예요? 그냥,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?
네.
네.
어, 아, 이 맵, 아, 내가 실패했던 맵이잖아?
아,
어, 맵이 달라요? 오,
몇 가지 있나 봐요.
달라요?
어떻게 올라가야 돼?
이거밖에 못 봤는데?
아, 아, 뭐, 저 달리네?
오늘 아침에 한 건 달랐고,
아, 그래요?
오.
꽤 돼 있는데?
어, 이게 더 쉬운데?
또 이게 또 어려워요.
왜요?
아!
근데, 근데 길 좀 알려주고 가면 안 돼요?
<laughs>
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, 이거.
어, 냉정해.
셋.
냉정.
어, 얼음인 줄.
아, 제키님.
회원님 따라가야지.
왜, 왜 글로 가요? 아, 이거 다 건드려야 돼요?
네.
아!
아,
아, 어, 뭐, 엄마야.
음.
비키니 너무 빨리 간다.
어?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이쪽이 길인가?
왜 이렇게 빨라?
아, 뭐야. 길 잃었다.
빨리.
어,
아, 제, 제킨 저 기다리는 거야?
어허. 어!
<laughs>
어허.
여긴가?
직진. 달려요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 구멍 뚫려 있네? <laughs>
아! 아, 저 파이프 못 올라가지? 아.
아이, <laughs>
<laughs> 망했어.
이 맵이 어려운 거군요.
그래서 어떻게 가야 돼요? 일로 올라가야 되나? 수련님, 거기 뭐예요?
아, 낑겨서 못 올라갔어.
뭐지? 어떻게 가야 돼요?
어허.
결승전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못 먹은 거 많은데? 아.
야.
아, 아, 이렇게 길이 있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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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야.
여기 왜 우리밖에 없어요?
예?
전선했어요.
다들 나가서,
전승.
<laughs> 다들 끝내서.
그러네. 다들 끝난 거 아니야?
다 나간 거 아니에요? 저희 빼고.
이거 하다 보면 혼자 있기도 하더라고요.
아, 외롭겠다.
또, 저 혼자 막 이거 하고 있고.
금은 어떻게 먹는 거지?
야!
좋았어. 올랐어. 아, 뭐야!
<laughs> 중간에 비어있어.
<laughs>
금 하나, 은 세 개, 동 다섯 개인데?
동 여섯 개예요.
동이 왜 여섯 개요? 동 어딨어?
왜냐고 물으시면 동이 여섯 개니까 여섯 개라고 말씀드렸는데. <laughs> 빨리 내려가서
동 어딨어, 동?
아,
먹고 와요. 어딘가 있을 거예요.
아, 내 손가락 진짜.
좋아.
발로 해요. 발로.
맞는다, 이거, 너.
놀러 뛰어야 돼?
삼 등.
거기 아닐 텐데.
거기, 오, 뭐, <laughs> 애플님 뭐 극단적인 선택하는데요?
<laughs> 안녕. <laughs>
아, 안 돼!
시간 초과되면 쫓겨나요?
네.
네.
아, 그래요? 들어가야겠다.
아! 먼저 가. 난 망했어.
<laughs> 육사님 떨어졌어.
아,
안녕.
망했,
들어가고 말겠어.
십, 십 초에 들어가야지.
아, 나.
어? 이렇게 가는
팔 초야.
<laughs> 망했어, 이번에.
음, 금 먹지 말걸.
먹지 말걸.
그쵸. 어, 천오백이다.